그날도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부엌을 울렸어요.
당장 나가! 이 집에서 나가란 말이야!
뜨거운 국이 끓는 냄비에서 김이 솟았고 제 손끝이 그 열기에 데일 만큼 떨렸습니다. 결혼 일 년 차, 저는 며느리가 아니라 하녀였어요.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밥을 짓고 제사상 차리느라 하루가 다 갔습니다. 식탁엔 앉지도 못했고 늘 부엌 한켠에서 혼자 먹었죠. 그날 아버지가 위독하시다는 전화를 받았지만 손님 식사부터 마쳐라. 그 말 한마디가 제 발을 붙잡았습니다. 병원에 도착했을 때 아버지는 이미 눈을 감고 계셨어요. 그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. 장례를 치르고 돌아왔을 때 그 집 문은 잠겨 있었어요. 문 밖엔 제 짐이 던져져 있었죠. 시어머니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.
너 같은 며느리는 우리 집안에 어울리지 않아.
그날 저는 조용히 대답했어요. 네, 기억하겠습니다. 그 한마디 뒤로 눈물이 나지 않았어요. 그 대신 마음속 어딘가가 천천히 식어갔죠. 그 후로 일 년, 저는 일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 무너진 마음을 다잡고 밤낮으로 공부했어요. 세상에 의지할 사람은 없었지만 내 힘으로 다시 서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면접장. 늦은 나이에 지원한 여성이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. 고개를 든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. 그 얼굴 잊을 수 없었죠. 제가 쫓겨났던 그 집의 시어머니였습니다. 그녀는 저를 알아보는 순간 얼어붙었어요. 손에 쥔 서류가 부들부들 떨렸습니다. 저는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. 앉으세요. 긴장하지 마시고요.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숙였습니다. 면접장은 조용했고 공기만 무겁게 흘렀어요. 창밖의 빛이 유리창에 번지듯 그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. 사람은 결국 자기가 던진 말에 무너집니다. 며느리를 내쫓던 그 시어머니가 이제는 며느리 앞에서 면접을 보고 있었어요. 그날 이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. 복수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대신 해주는 거라는 걸요. 며느리의 용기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전해주세요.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위로가 됩니다.